안녕하세요. 한국교회음악학회 회장 김은영입니다. 저희 학회는 말씀과 더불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예배음악을 위해 연구하는 단체입니다. 전국의 교회음악과 연합학회로 천구백팔십이 년에 창립하여서 매년 오월에 정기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술대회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째는 학문적인 논문 발표와 더불어서 실제적인 연주를 병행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교회음악과 연합인 만큼 교회음악의 사명을 가진 교회음악과 학생들이 함께 참여하여서 비전과 소명을 나눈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음악학회는 앞으로 한국교회 예배 현장에서 드려질 아름답고 감격적인 예배를 위하여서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시대적 필요에 부응하는 방향을 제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